안녕하세요. 열린 요양보호사교육원 장희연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요양보호사 국가고시 대비하여 난이도 높은 실기문제 순서대로 배열하는 내용 준비했습니다. 어려워하시는 문제들이라서 차근차근 생각해 보시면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대상자를 휠체어에서 이동변기로 옮기는 순서로 옳은 것은 가. 건강한 다리에 힘을 주어 이동하게 한다. 나. 건강한 손으로 이동변기의 먼 쪽 손잡이를 잡게 한다. 다. 휠체어 발 받침대를 접고 대상자의 두 발을 바닥에 내려놓게 한다. 라. 이동 방법을 설명하고 휠체어의 잠금 장치를 잠근다. 정답 골라보겠습니다. 오 번 라, 다, 나, 가입니다. 자, 휠체어에서 이동변기로 갈 때 역시 침상에서 휠체어로 갈 때나 방법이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대상자에게 설명을 하고 잠금 장치를 잠급니다. 이게 제일 먼저죠. 그리고 나서 휠체어 발받침대를 접어야 대상자가 이제, 어, 내려와서 발바닥에 닿고 그리고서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잖아요. 휠체어 발받침대 접고 대상자 발을 두 발을 바닥에 내려놓는다. 그 다음에 건강한 쪽 손으로 이동변기의 손잡이, 먼 쪽 손잡이를 잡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건강한 다리에 힘을 주어서 이동한다. 이것이 이제 순서로 보시면 되겠죠. 정답 오 번이네요. 이십이 번 그림과 같이 대상자가 침대 아래쪽으로 미끄러져 내려가 있을 때 침대 머리 쪽으로 이동시키는 순서는 가. 베개를 머리 쪽으로 옮긴다. 나. 침대 커버와 구겨진 옷을 잘 펴준다. 다. 침대 매트를 수평으로 눕힌다. 라. 침상 양편에 두 사람이 마주서서 한쪽 팔은 어깨와 등 밑을, 다른 팔은 둔부와 대퇴를 지지하여 옮긴다. 일 번 가나 다라, 이 번 다나 가라, 삼 번 나다 가라, 사 번 다가라나, 오 번 다라 가나. 정답 골라볼까요? 사 번 다가라나입니다. 자, 대상자가 침대 아래쪽으로 미끄러져 내려갔을 때는 침대 머리 쪽으로 올려드려야 돼요. 그러려면 여기에 보이는 침대 매트가 요, 요렇게 지금 각이 져 있는데 이렇게 상당히 상반신이 상체가 올라가 있잖아요. 요것을 내려야, 어, 이 수평하게 해주셔야 다시 내려가지 않죠. 그래서 수평하게 해주시면 더 이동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침대 매트 수평으로 눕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베개가 있네요. 그럼 베개도요 머리 쪽으로 옮겨주셔야 되겠네요. 이게 두 번째. 그리고 이제, 어, 본격적으로 어르신 옮겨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대상자를 어, 한 명이서 옮기는 방법이 있고요. 두 사람이 옮기는 방법이 있는데 지금 여기는 두 명이 옮기는 방법입니다. 대상자가 협조할 수 없을 경우는 두 명이 옮기죠. 자, 두 분이서 양쪽에 우리 요양보호사님 여기 한 분, 또 반대쪽에 한 분, 이렇게 두 명이 서서 한쪽 발은 어디를 지지해요? 어깨, 등 밑, 지금 그림에 보이는 여기 어깨와 등 밑 여기에다가 우리 선생님 한 손씩 양쪽에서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다른 팔, 또 나머지 팔은요, 여기 아래쪽 둔부와 대퇴 이 아래쪽으로 집어넣어서 구령을 맞춥니다. 하나, 둘, 셋 해서 머리 쪽으로 옮겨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정답이 사 번 다가라나입니다. 이십삼 번 대상자를 바닥에서 휠체어로 옮기는 순서로 옳은 것은 가, 휠체어의 잠금 장치를 잠근다. 나, 무릎을 꿇고 엉덩이를 들어 허리를 편다. 다, 대상자의 허리와 어깨를 지지하여 건강한 쪽 무릎을 세워 일어난다. 라, 건강한 손으로 휠체어 팔걸이를 잡게 한다. 일 번 가나 다라, 이 번 가라 나 다, 삼 번 가나 라 다, 사 번 가다 나라, 오 번 라나 다 가. 정답 골라볼까요? 이 번 가라 나다입니다. 자, 바닥에서 휠체어로 갈 건데 지금 대상자가 건강한 쪽이 있고 불편한 쪽이 있죠? 그럼 휠체어는요, 건강한 쪽에 가까이 놔주시면 되고, 제일 먼저 휠체어는 잠금장치를 잠근다. 요게 제일 먼저이죠. 그래서 잠금장치 잠그는 거 일 번. 그 다음은요, 어르신이 이제 건강한 손이 휠체어의 손잡이, 팔걸이를 잡게 해주시는 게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손으로 휠체어의 팔걸이를 잡고, 그리고 무릎을 꿇고 엉덩이를 들어야 이제 일어나실 수 있어요. 자, 그게 이제 나번이 세 번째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일어나는 게 이제 마지막이죠. 우리는 어디를 지지하면 될까요? 대상자의 여기 요 부분, 어깨, 그 다음 반대쪽 뒤로 가시면 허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허리와 어깨를 지지하여 어르신 어디 무릎 세우셨어요? 건강한 쪽 무릎을 이렇게 지금 그림에 보시는 바와 같이 건강한 쪽 무릎 세웠죠. 그래서 세워서 마지막 일어나시는 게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이 번 가라 나다입니다. 이십사 번 의식이 없는 대상자의 입안을 닦을 때 순서로 옳은 것은 가, 윗니와 잇몸, 나, 아래쪽 잇몸과 아랫니, 다, 입천장, 라, 혀, 오, 볼 안쪽. 일 번 가나 다라 마, 이 번 가다 나라 마, 삼 번 나라 가다 마, 사 번 나가 다라 마, 오 번 다나 가 마라. 정답 골라보겠습니다.
일 번 가나다라마입니다. 자, 이렇게 순서가 지금 그대로 나왔네요. 윗니와 윗몸, 네, 이게 제일 먼저죠. 자, 윗니 닦고 그 다음에 아랫니입니다. 네, 아주 순서가 정확하게 순서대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나면 또 다시 위로 갑니다. 입천장. 그리고 또 아래로 내려옵니다. 혀. 그리고 볼 안쪽은 위도 아니고 아래도 아니잖아요. 볼 안쪽은 옆이죠. 옆은 맨 마지막입니다. 위 한 다음에 아래, 위, 아래, 그 다음에 옆 이렇게 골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 일 번 가나다라마입니다. 이십오 번 오랜 시간 누워있는 대상자가 좌우 한쪽으로 쏠려 있을 때 침대 중앙으로 이동시키는 순서로 옳은 것은? 가. 요양보호사는 이동하고자 하는 쪽에 선다. 나. 목에서 겨드랑이와 허리 아래에 손을 넣어 이동시킨다. 다. 대상자의 두 팔을 가슴 위에 포갠다. 라. 하반신은 허리와 엉덩이 밑을 받쳐서 이동시킨다. 마. 머리에 베개를 받치고 침대의 시트를 바르게 한다. 일 번 가나다라마, 이 번 나가다마라, 삼 번 다가나라마, 사 번 나다가마라, 오 번 가다나라마. 정답은요? 오 번입니다. 가다나라마입니다. 자, 대상자가 한쪽으로 쏠려 있어요. 그럼 중앙으로 이동하려면 우리는 이동하고자 하는 방향에 서시면 되고, 그래서 가번이 일 번입니다. 이렇게 이동하고자 하는 방향에 서고, 두 번째 대상자는 역시 몸을 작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두 팔을 가슴에 포갭니다. 지금 아래에 보이는 그림과 같이 이렇게 포개 주시면 되고, 그 다음 목에서 겨드랑이 허리 아래쪽에 이제 손을 넣어서 상반신 먼저 이동시키고, 그 다음에는 하반신을 이동시킬 때는 허리하고 엉덩이 밑을 받쳐서 이동시켜 주시면 돼요. 그럼 마지막은요, 이제 시트 정렬해 주셔야 되죠. 머리에 베개도 받쳐주시고 시트 바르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순서해 주시면 돼요. 정답 오 번입니다. 이십육 번 편마비 대상자를 옆에서 일으켜 세울 때 순서로 옳은 것은? 가. 대상자의 상체를 펴서 자세가 안정될 수 있도록 한다. 나. 요양보호사의 발을 대상자의 마비된 발 바로 뒤에 놓는다. 다. 대상자의 마비된 대퇴부와 반대쪽 허리를 부축하여 일으켜 세운다. 라. 대상자를 침대 끝에 앉혀 양팔을 무릎보다 뒤쪽에 놓는다. 일 번 나나 다가, 이 번 나라가다, 삼 번 가나라다, 사 번 가라나다, 오 번 가다나라. 정답 골라보겠습니다.
일 번 라나 다가입니다. 자, 편마비 대상자 옆에서 이렇게 세우는 거죠. 그러려면 우리 어르신 마비된 쪽에 서서 우리가 도와주셔야 되고요. 제일 먼저 일어나야 되는데 어르신 침대 끝에 앉아야지 일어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침대 끝에 앉아서 양발을 무릎보다 뒤쪽에 놔야 일어나기가 수월합니다. 그런 다음에는 우리 요양보호사님 발의 위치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요 뒤쪽에 마비된 쪽 발 바로 뒤에다가 우리 요양보호사님 발 놓으시고, 그리고 대상자의 마비된 대퇴부 지지해 주셔야죠. 자, 마비측 대퇴부, 그 다음에 뒤쪽으로 가면요, 요양보호 선생님 손이 뒤에 허리를 부축하고 있습니다. 그게 세 번째고요. 마지막은요, 대상자의 상체가 이제 일어나야죠. 네, 펴서 안정될 수 있도록 한다. 이게 마지막이네요. 그래서 정답 일 번입니다. 이십칠 번 연하장애 대상자의 구강청결 돕기 순서로 옳은 것은 가. 절차를 설명한다. 나. 물과 비누로 손을 씻는다. 다. 윗니와 잇몸을 닦는다. 라. 입천장, 혀, 볼 안쪽을 닦는다. 마. 일회용 장갑을 낀다. 바. 아래쪽 잇몸과 이를 닦는다. 일 번 가나 다라 마 바. 이 번 가나 마다 바라. 삼 번 나마 바가 라다. 사 번 나가 마다 바라. 오 번 마가 나다 라 바. 정답 골라보겠습니다. 사 번 나가 마다 바라입니다. 자, 여기 연하장애 대상자는 구강청결 우리가 도와주셔야 되는데 제일 먼저 할 것이 뭘까요? 물과 비누로 손을 씻습니다. 너무 기본적인 절차라서 한번 문제를 내봤는데요. 자, 물과 비누로 손 씻고 나면 어르신께 이제 어르신 입 잘 닦아드릴게요. 구강청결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절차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나서 장갑을 껴주셔야 돼요. 왜냐? 입이기 때문에 일회용 장갑 껴주시는 거 세 번째. 자, 그리고 나서 어, 어르신 이제 순서는 우리 외우셨을 겁니다. 윗니, 그 다음 아랫니. 그래서 윗니가 먼저, 아랫니, 다음에 마지막 입천장, 혀, 볼 안쪽이죠. 이렇게 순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네요. 이십팔 번 대상자의 통목욕 돕기 순서로 옳은 것은 가. 건강한 쪽, 마비된 쪽 다리 순으로 욕조에 들어간다.
나 욕조에 더운 물을 받는다. 다 옷 벗는 것을 돕는다. 라 다리, 팔, 몸통의 순서로 헹군다. 마 욕조에서 나온 후 목욕 의자에서 머리를 감긴다. 바 목욕 후 물기를 닦고 피부 유연제를 바른다. 일 번 가나 다라 마 바. 이 번 나다 가라 마 바. 삼 번 나다 라가 마 바. 사 번 나가 마다 바라. 오 번 다나 가라 바마. 정답 골라볼까요? 삼 번 나다 라가 마바입니다. 지금 통목욕 대상자인데요. 통목욕을 할 때는 통에 들어가실 거잖아요. 그래서 먼저 어떻게 생각해 주셔야 되냐면 목욕을 하려면 욕조에다 물을 받아야지, 그래야 목욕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일 번이고요. 그리고 이제 옷을 벗어야 목욕을 하시죠. 옷 벗고 나면 지금 통목욕에 들어가시기 전에 몸에 이제 먼지라든지 이물질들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헹군 다음에 들어간다. 요걸 기억해 주시는 게 좋아요. 헹굴 때는 다리, 팔, 몸통의 순서, 그리고 마지막 회음부 이렇게 한번 헹궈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욕조에 들어가셔야 되죠. 그러려면 건강한 쪽 먼저 들어가시고 마비된 쪽 다리 이렇게 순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목욕이 끝났어요. 한 오 분 정도 통목욕 하신 다음에 그 이상 하시면 지칩니다. 자, 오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욕조에서 이제 나오셔야 되죠. 그게 바번입니다. 나오고 나서 머리 감기고 그리고 나면 물기 닦고 피부 유연제, 즉 보습제 이런 걸 발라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순서가 나다, 라가, 마, 바가 네, 정답이죠. 이십구 번 심폐소생술의 단계로 옳은 것은 가 도움 요청, 나 반응 확인, 다 가슴 압박, 라 인공호흡, 마 기도 유지. 일 번 가라 마 다 나, 이 번 가마 다 나라, 삼 번 나마 가라 다, 사 번 나가 다 마라, 오 번 마라 가나 다. 정답은요? 사 번 나가 다마라입니다. 자, 심폐소생술 단계 시험에 많이 나오죠. 제일 먼저 대상자가 이상이 있나 없나 이걸 알아야 됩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하면서 이 어깨뼈를 가볍게 두드려줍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그런데 응답이 없어요. 그러면 반드시 바로 그냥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일일구에. 의식이 없으시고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 바로 도움 요청이 끝난 이후에 가슴 압박을 해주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기도 유지를 하고 마지막 인공호흡입니다. 기도 유지가 안 된 상태로 인공호흡을 하면 제대로 폐에 호흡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기도 유지가 반드시 선행이 되어야 되고요. 가슴 압박, 기도 유지, 인공호흡. 가슴 압박 대 인공호흡의 비율은 삼십 대 이의 비율이다. 이것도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답이 사 번 나가 다 마라입니다. 삼십 번 자동 심장 충격기를 사용하는 순서로 옳은 것은 가 전원 켜기, 나 즉시 심폐소생술 다시 시행, 다 심장 충격 시행, 라 심장 리듬 분석, 마 전극 패드 부착. 일 번 가라 마다 나, 이 번 가마다나라, 삼 번 가마라다나, 사 번 나가마라다, 오 번 나마가라다. 정답 골라보겠습니다. 삼 번 가마라다나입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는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다가 어느 시점에서든지 자동 심장 충격기가 도착을 하면 바로 적용을 해줘야 된다. 그 내용 하나 기억하시고요. 어, 훨씬 더 심폐소생술보다 심장에 바로 전기자극을 주기 때문에 심장이 소생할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이것은 전기 장치이기 때문에 전원을 켜는 것이 제일 먼저입니다. 전원 켜고 나면 전극 패드를 부착해요. 패드를 왜 부착해요? 심장이 뛰나 안 뛰나 보고 심장 충격도 시행을 하기 위해서 패드를 부착합니다. 패드 부착 위치는 오른쪽 빗장뼈 아래 왼쪽 겨드랑이 중간선, 요거 기억해 주시고, 자, 패드를 부착하고 나면 심장이 뛰나 안 뛰나 심장 리듬을 분석합니다. 그것이 세 번째요. 아, 그 다음에 어머, 심장 지금 어, 뛰지 않아요. 심정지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세동 필요합니다. 혹은 심장 충격 시행해야 합니다. 모두 물러나세요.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죠. 그러면은 심장 충격을 바로 시행을 하고, 이 시행이 끝난 다음에는 즉시 심폐소생술을 다시 시행하는 것, 요거까지가 예, 자동 심장 충격기 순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이 삼 번 가마라다나입니다. 장시간 동안 어려운 실기 문제 푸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시험에 많은 도움 되시기 바라며 모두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열린 요양보호사 교육원 장희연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